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검단 이십일 세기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구일 분양 모집 공고 올라온 검단 신도시 에이비 팔 블럭 센트레빌 에듀시티 아파트 신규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청약 일정, 분양가, 건축 규모 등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 현장 드론 영상을 보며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전 저희 검단 이십일 세기 부동산 유튜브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검단 신도시 부동산에 대한 참신한 정보를 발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해 주실 동부 센트레빌 에듀시티 위치나 규모 등 간략하게 먼저 소개해 주세요.
위치는 이제 인천시 서구 당하동 육백구십삼 번지 일 원이고 검단 신도시 에이비 팔 블록으로 인천 아라초, 아라중, 아라고 바로 옆으로 위치해 있는 단지입니다.
네, 초, 중, 고등학교가 모두 끼고 있는 학세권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까지 십칠 개 동 건축하여 총 천오백삼십사 세대 이제 분양 예정이며 전용면적 칠사형, 팔사형, 백일형과 팔 세대뿐인 백이십 펜트형으로 이제 소형 평수부터 중대형 평수까지 다양한 평면으로 이제 구성된 대단지 아파트로 이제 완성될 예정입니다.
네.
이제 평형별 공급 세대수는 칠십사 에이가 백사십구 세대, 칠십사 비가 칠십일 세대, 이제 팔십사 에이가 오백칠십구 세대, 팔십사 비 이백육십일 세대, 백일 에이 이백칠십오 세대, 백일 비 육십육 세대, 백일 씨 백이십오 세대, 백이십 펜트가 여덟 세대입니다.
네. 그럼 천오백삼십사 세대이면 검단 신도시 내에서도 규모가 꽤 큰 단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럼 자세한 분양 일정은 어떻게 될까요?
이십오 년도 이제 구월 십구일 날 이제 분양 모집 공고가 이제 발표가 되었습니다.
네.
이제 이후 분야, 분양 일정은 이제 구월 이십구일 이제 특별 공급 청약 접수를 이제 시작으로 이제 구월 삼십일 일 순위 청약 접수, 시월 일일 이 순위 청약 접수, 시월 십사일 당첨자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추석 연휴 직후에 바로 당첨자 발표가 되겠군요.
네.
네. 그럼 청약을 넣으신 분들은 보름달 보며 당첨 기원을 하는 시간이 되겠네요.
네, 그렇겠네요.
<laughs> 네.
네, 총 이제 천오백삼십사 세대 공급 중 이제 특별 공급이 이제 칠백사십일 세대, 이제 일반 공급이 칠백구십삼 세대입니다.
네.
특별 공급은 이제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이제 노부모 부양, 이제 생애 최초가 있으며 이제 일 순위 청약 자격 조건으로는 이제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십이 개월 이상이며 이제 지역별 예치금 금액 충족되어야 하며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인천, 경기, 서울에 거주하는 분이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이제 검단 센트레빌 에듀시티 분양 웹사이트에서 이제 확인 가능하겠습니다.
네.
입주 시기는 약 삼 년 뒤인 이십팔 년도 팔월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럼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어떻게 될까요?
네, 평형별 이제 분양가를 보면은 이제 칠사형은 이제 오억 천백사십만 원부터 오억 사천팔백오십만 원까지, 이제 팔사형은 오억 육천구백칠십만 원부터 육억 천육백이십만 원까지, 백일형은 육억 사천팔백구십만 원부터 육억 구천구백사십만 원까지, 백이십 펜트는 십일억 사천삼백사십만 원 책정되었습니다.
네.
이제 유상옵션 및 이제 확장, 중도금 대출 이자 후불제는 별도로 이제 추가가 되겠습니다.
네, 그럼 뭐 분양가는 앞서서 분양했던 에이에이 이십사 중흥 S클래스와 비슷하네요.
검단 신도시 이제 전체가 이제 분양가 상한제 지역으로 이제 앞서 분양했던 단지와 이제 비슷한 분양가로 이제 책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다만 입지나 이제 그 규모, 브랜드, 이제 주변 아파트 시세 등을 다양하게 이제 따져 보았을 때 이제 분양가에 대한 이제 체감이 실구매자들에게는 이제 조금 다르게 와닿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러면 청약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청약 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이번 이제 센트레빌 에듀시티는 이제 단지 바로 앞에 이제 유치원, 이제 초, 중, 고등학교가 이제 모두 있는 원스톱 이제 학세권이며, 이제 어떤 동에서도 이제 시원한 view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이제 단지 중앙을 이제 비운 광장형 공원으로 배치해 이제 자연 친화적이면서 쾌적한 환경을 이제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이제 또한 이제 골프 연습장, 헬스장, 뭐 사우나, 게스트하우스, 이제 체육관 등 이제 대단지에 맞는 다양한 이제 커뮤니티를 만들어 이제 입주민의 휴식과 여가까지 여유롭게 만들어줄 예정입니다. 다만 지하철역이나 이제 중심 상권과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이상 이제 떨어져 있어서 이제 입지가 다소 아쉽고, 특히 단지 인근으로 천주교 묘원이 있어 일부 세대에서는 이제 조망권의 영향을 받을 수 있음을 이제 확인하고 접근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입주 시점이 이제 이십팔 년도이면 이제 주변 아파트들이 입주 육 년이 넘어서는 이제 시기라 이제 신축으로 옮겨가려는 이제 전월세 임차인이나 넓은 평수로 이제 옮기려는 매매 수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검단 신도시 아파트는 모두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므로 이제 청약으로 분양받는 것이 가장 좋은 가격으로 이제 신축 아파트를 이제 잡는 방법이라고 이제 제가 늘 말씀해 드렸습니다만, 이제 현재 검단 신도시 아파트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나 인근의 기존 아파트 매매가 등과 비교했을 때 이번 청약은 이제 보다 신중하게 이제 잘 검토하시고 접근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현장 입지나 이제 주변 환경 등을 보다 면밀히 살펴보고 이제 자신의 생활 패턴 등과 잘 맞는지를 고려하여 청약 도전을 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청약 넣으실 분들 참고하셔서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센트레빌 에듀시티에 대해서 더 자세한 문의사항이나 청약에 대한 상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모델하우스 내 분양사무실을 방문을 통해 확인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모델하우스 위치는 인천시 서구 당하동 천이백삼십칠 다시 사 번지이며 아라역 오 번 출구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일육팔팔 공육팔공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검단 신도시 당하동 에이비 팔 블록 센트레빌 에듀시티 신규 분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검단 신도시 아파트 분양이나 매매, 전세, 월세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검단 이십일 세기 부동산으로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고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